C라고 할 때 ABC 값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네. 자, 잘 봐. 항상 선생님이 강조하지만 그 위의 점이라는 멘트가 나오잖아요. 일단 위에 있다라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문제 의도와 상관없이 일단 대입을 해봐. 그러면 내가 관계식을 얻거나 그 다음에 그거에 해당하는 힌트를 내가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얘를 대입을 해보면 잘 봐라. 여기 A에다 넣으니까 A제곱은 6이 12가 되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A라는 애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인데 저기 보면 A가 양수라고 나와있죠. 그래서 얘는 2루트 3입니다. 됐습니까? 일단 힌트 얻었잖아. 오케이? 자, 이때 기울기랑 이제 절편을 구하래. 이 위의 점에서의 일단 접선의 방정식을 내가 구해야 되는데 우리 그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 그 뭐였냐면, 자, 봐봐. 너네는 안 보이는구나. 자, 그 포물선 위에 점이 주었을 때 접선의 방정식 공식은 자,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잘 봐. 적어볼게. 자, y제곱은 4px 꼴이랑 x제곱은 4py 꼴인데, 자, 사실 그 뭐지? 둘 중에 얘가 조금 더 많이 나와요. 얘가 훨씬 많이 나와. 근데 얘도 알아두면 좋다. 왜냐면 간혹 나오니까. 자, 여기일 때, 자, 이 두 포물선 나와 있을 때 위의 점 x1, y1이 주어질 때, 자, 공식이 어떻게 적용되냐면 이렇게 적용된다 그랬죠? y1, y는 자, 2p에 x 더하기 x1입니다. 이 공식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꼭 외워라. 자, 그 다음에 얘는 x1, x는 그냥 xy가 자리가 바뀌었다고 보시면 돼요. y 더하기 y1 이렇게. 됐습니까? 자, 그럼 봐라. 위의 점이 이제 나 알고 있어. 위의 점. 얘가 2루트 3이니까 2, 2루트 3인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형태가 y제곱은 4px 꼴이다 보니까 얘를 쓰셔야 돼. 알겠니? 여기 x1, y1 해당하는 게 얘야. 위의 점. 알겠지? 자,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자, 일단 항상 말하지만 y제곱 6x 저거를 꼭 이렇게 좀 모양을 좀 보기 좋게 바꿔줘요. 4 곱하기 p. 몇을 곱해야지 6이 되냐면 얘는 4분의 6을 곱해야 되잖아. 즉 2분의 3을 곱해야 됩니다. 쌤말 이해됩니까? 그럼 약분하면 6 되잖아. 맞지? 그래서 얘가 p에 해당하는 거예요. 자, 이제 여기다 넣기만 하면 돼. 넣어볼게. y1은 2루트 3입니다. 자, y1은 2루트 3. 잘 봐. Y1, y1, y는 자, 얘는 2p인데 p가 얘죠. 2분의 3. 네, 2배 하니까 3 될 거고요. X 더하기 x1인데 x1은 2에 해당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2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얘를 정리를 좀 하면, 자, 2루트 3으로 나눌게. 그럼 y는 정리하고 나면 그냥 한 번에 일단 나누고 시작하자. 자, 2루트 3분의 3의 x 더하기 2가 됩니다. 자, 양변에서 2루트 3을 나눈 거야. 자, 그래서 얘를 유리화를 하면 루트 3, 루트 3 곱하면 얘는 6분의 3 루트 3이 되면서, 자, 얘는 정리하면 약분되니까 2분의 루트 3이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얘를 이제 전개를 해주면 2루트 3을 전개해주면 따라서 y라는 애는 2분의 루트 3에 x 더하기 얘랑 얘랑 곱해지니까 루트 3이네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식의 접선이죠. 접선. 저 P점에서의 접선. 얘가 기울기고 얘가 y절편이 되시겠죠. 됐어요? 그래서 ABC를 곱하라고 하니까 A가 2루트 3이고 B가 2분의 루트 3이고 C가 y절편이가 루트 3이고. 됐나요? 그럼 약분하니까 너 사라지고 얘, 얘, 얘 곱하면 3루트 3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래서 그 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자면 봐. <clears throat> 위의 점이라는 말이 나오면 우선적으로 기본적으로 대입을 한번 해보세요. 어떤 식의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넣어봐. 위의 점이라는 멘트가 나오면 알겠죠? 넣어본 다음에 이제 A값 일단 구했죠. 그럼 이제 위의 점의 좌표를 아니까 이제 너네가 접선을 구할 수가 있어요. 이 접선 구하는 공식을 무조건 외우세요. 무슨 일이 있어도 외우세요. 알겠니? 외우지 못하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렇다고 우리가 넣어서 막 판별식 쓸 수는 없잖아. 너무 오래 걸려, 식이. 그래서 공식을 유도를 이제 해주진 않았지만, 유도해주지 않았지만 이 공식을 꼭 기억해야 이제 이렇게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